성도여, 구원받으려면요 영적인 맷집이 있어야 돼요. 이걸 쌓아가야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 참담한 그런 영적인 맷집에 그것이 얼마나 피가 터지도록 견뎠기 때문에, 견뎌냈기 때문에 지금, 지금 이방인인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으리라 쓴 줄로 믿습니다. 들림의 세 가지 규제가 있습니다. 오늘은요, 어, 본문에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 비유를 좀 얘기해 보겠어요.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마태가 기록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천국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도 아, 똑같은 말 또 해. 못 깨달아? 왜 못 깨달을까? 악한 자가 와서 말씀을 톡 뺏어갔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말씀을 먹었는데 그 말씀이 심령에 안 들어오니까 길바닥에 뿌려진 씨야. 그 사람이 길바닥 사람이지. 그러니까. 이십 절에 그러면 또 돌밭에 뿌렸다는 것은 뭔가요? 아, 맞아. 아멘이야. 그래놓고서는 뿌리가 없어. 몸뚱이만 있어. 뿌리가 없으니까 물을 묻어도 소용이 없어. 잠깐 아예 몰라. 뭐, 꼭 뭐 그런 말을 꼭 들어야 되나? 이러고 환난이나 핍박이나 막 짜증이나 하면 곧 넘어져. 이게 본문은 훨씬 무섭게 돼 있어요. 음. 자빠져 죽는다 이런 얘기죠. 이십이 절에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말씀을 똑같은 말씀을 주는데 가시떨기에 뿌려진 말씀이 있어. 말씀을 듣긴 듣는데 세상 염려, 걱정, 무슨 갈등 이런 것이 많아서 그런 미혹의 영이 붙잡혔기 때문에 말씀이 막혀서 들어가서 이게 씨를, 열매를, 꽃을, 뿌리를 못 피워요. 못 내려요. 이십삼, 이십삼 절입니다. 그런데 좋은 옥토에 뿌렸다는 것은 뭐냐면 말씀을 듣고 맞아, 나한테 하시는 말씀이야. 나 오늘 은혜 받았어. 나 오늘 어, 지켰어. 그게 뭐예요? 나 오늘 말에 수술했어. 어, 되게 아팠는데 세 살 돋았다. 음. 결실을 해가지고 혹은 백 배, 혹은 육십 배, 혹은 삼십 배, 신명기에서는 혹은 천 배까지도 그렇게 성령 충만한 자가 되어서 그냥 자신만만하게 그냥 덤빌 테면 덤벼라 세상 임금아 올라가. 아멘. 이십사 절에 예수께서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천국은 갈 수 있는 것은 말이다. 좋은 씨를, 말씀을, 그 말씀을 나의 마음밭에 심령밭에 뿌린 사람과 같단다. 그런데 원수가 왔어. 사람들이 언제 원수가 왔어? 잘 때 원수가 와서 악한 걸 뿌리고 갔어요. 똥을 막 뿌리고 갔어. 귀신들이 막 더럽고 추한 것들이 귀신들이 와서 엉망진창을 만들어놨어. 육이고 영이고 그냥 말할 수 없는 모습이 됐어요. 근데 싹이 나고 결실할 때 보니까 막 다 꽃도 피고 꽃 떨어지고 열매가 나면서 열매가 올라가야 되는데 가라지가 있네. 예수님, 아니 좋은 말씀을 들림받을 말씀을 이렇게 먹였는데, 근데요 저 가라지 저거 어떻게 된대요? 그냥 그냥 뽑아버리면 어땠는데 예수님이 확 뽑아버려라. 안 그러고 가만 놔둬. 아주 나중에 끝까지 가보라 그래. 끝장 본다는 하면 끝장 가보라. 나중에 불 속에다 다 던질게. 그러나 정말 선하게 끝까지 거룩하게 쓰임받아서 자기를 잘 담당해서 그러면 내 곳간에 드린단다. 천국 곳간에. 우리 들림에 세 가지 이제 규제가 있어요. 첫째는 걸식하지 않는다는 말씀이 계셨어요. 감사함으로 아껴 먹으면, 있으면 있을수록 아껴 먹으면 하나님께서 오비영의 축복을 내리신대요. 근데 그 축복이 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편에 이미 예언해 주셨어요. 삼십사 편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 맞아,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감사함으로써 경외하는 자, 곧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야. 그래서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는 자를 살펴주셔. 나는 너 몰라 그러지 않고 살펴주셔. 그러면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마침내 우리의 갈 길은 영혼이 구원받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저희를 기근시에 살게 하시는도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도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는 거 본 적이 없어. 의롭다 칭해. 아, 참 거룩해 저 사람. 거룩이 뭐야? 나 거룩 이게 아니고 저 사람은 구별됐어. 똑같은 권사고 똑같은 집사고 똑같은 목사인데 다르잖아. 아, 다 교회는 똑같은 줄 알았더니 아니네. 무언가 비교가 된단 말이죠. 왜? 이러다가 들림 못 받으면 어떡해? 여러분 그런 거 있죠. 뭐 이까지 가고 뭘 그래. 아유, 저 유난을 떨고 말해. 무슨 규제가 그렇게 많고 교회가 왜 이렇대? 들림교회니까 그래. 그런 의인이 버림당하지 않아. 어떤 화액이 와도 그 자손까지 걸식하는 것을 본 일이 없도다라고 기록하라. 시편에. 그래서 기록된 거예요. 저 사람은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줘. 자손이 복을 받는 데면 눈이 번쩍 안 뜹니까? 자손이 복 받는 데는데. 첫째는 걸식하지 않는다. 아껴라.
곧 기가 막힐 일이 생긴단다. 아니 왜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뭐 다른 나라도 안 나온다는구만. 뭐가 어쩐다는구만. 어쩐다는구만. 이럴 일이 온다는데 괜찮아. 물 한 열 통 받아놔. <laughs> 이래갖고 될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두 번째 규제는요. 졸지 말라. 무슨 소리를 해도 졸아. 송장이 아주 자. 그게 뭐냐면 말씀이 없으니까. 하, 물이 빼 빠지게 얘기를 해도 졸지 마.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가슴 아파하시겠어요. 독생자까지 죽여가면서까지 지금 천국에 오라고 지금 들림받으라고 말씀 진짜 이렇게 성망바쳐 했더니 졸아. 아예 자. 그건 믿지 않은 자보다 더 나쁜 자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오 절에 사람들이 잘 때 원수가 누구예요? 마귀, 귀신, 악령, 미혹의 영들이 이렇게 말씀 알곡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구나. 그러니까 그, 그, 그 사람은 가라지, 쭉쟁이에요. 알곡이 아니니까 하나님 창고에 못 들어가죠. 잠언에도 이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야. 그럼 하나님께서 너 살려주려고 눈 귀를 열으라 그러는데 듣지도 않고 또 남의 설교나 듣고 앉았고 그것도 또 안 들어. 그냥 마냥 그냥 자 그냥 자. 누가 그랬어요? 원수가. 원수를 섬기는 거죠. 듣기 싫다 이거 진짜. 안 들으면 돼요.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잠자기를 누가 그랬다고요? 원수가. 그럼 원수를 좋아하네. 원수가 애인이네. 누가 그래요? 혹시 여러분의 부모가, 자녀가, 나의 사랑하는 친구들이 나 자신과 여러분 자신 아닙니까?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그러나 잠을 너무 못 자면 사람이 뇌가 잘 안 움직여지고 나중에 엉뚱한 치매가 오는 거예요. 합병증 같은 게 생긴 거죠. 그래서 잠은 잘 주무시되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고. 필요한 것과 좋아하는 건 다른 거예요. 말씀보다 귀신도 좋아하면 곤란하죠. 내가 빈궁하게 될까 참 걱정된다. 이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이 거지야. 내가 어째 거지, 넌 참, 참 어째 거지 노릇을 하냐. 하늘나라의 왕자여 공주로 인침을 줬는데도 난 거지 할래요. 눈 좀 떠. 뜨고 있어도 양식에 좋게는 안 굶는단다. 하나님 말씀. 아멘. 잠언 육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에도 게으른 자여 너 어느 때까지 누워있을래? 어느 때 깨서 일어나겠냐? 아니 좀 더 자. 좀 더 졸아. 손을 다 모으고 좀 더 눕자면 이 가난뱅이가 돼서 가난이 강도같이 온대. 강도가 안녕하세요 저 강도인데 일어나. 그냥 밟고 돌아서 그냥 뭉개지. 내 곤하고 핍절함이 군사같이 덤벼들어 그냥 전쟁같이 그냥 그냥 쓸어 쓸려온다는 뜻이에요. 시편에도 백삼십이 편 사 절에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마. 내 눈꺼풀 좀 졸게 아니하기를 바란다. 정신 좀 차려서. 이 철딱선이야. 아멘이요. 알아들은 줄로 믿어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십구 장 십 절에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악신을 부어줬어. 그냥 자. 아무리 생명의 씨를 뿌려도 무조건 자. 악한 신을 아예 뿌려서 넌 안 되겠다. 너는 쓸데가 없다. 그래서 잠들게 하는 신, 여긴 악한 신입니다. 악령을 부어줘서 너희의 눈을 아주 감기셨어. 그런데 누가 그렇게 해버렸어? 야단 안 쳤어. 그 눈을 왜 이렇게 만들었어? 선교, 선지자가. 혼내키지 않아. 그래서 그냥 머리를 그냥 바보를 만들어 버렸어요. 누가? 목사가 좋은 얘기해서. 말씀의 약을 비수같이 먹여야 되는데 머리가 전부 다 그냥 뻥 뚫려갖고 그냥 귀신의 똥만 가득 찼어. 왜? 선견자가 그랬잖아. 너 그랬잖아. 네가 목사야. 너 왜 가만 놔둬? 너 내 자녀들 맡겨놨더니 너 뭐해서? 이 얘기예요. 첫 번째 규제가 뭐라고요? 아끼는 한 절대로 주어진 날까지 끔찍한 일 당해도 너와 네 자손들까지 앙을 굶어 하나님이 데려가셔. 두 번째는 졸지 마. 깨어 있어야 돼. 나팔 소리 들려. 곧 오신다고 그랬어. 세 번째, 유전을 끊어라. 유전을 끊어라. 악한 유전. 이런 유전 저런 유전. 아니, 아담 이후로 악한 유전이 없는 사람이 어딨어. 아담의 유전이 나오, 내려오는 판에 누구는 악한 유전이 없어. 그러니까 끊는데 어떻게 끊어? 끊지 않고서는 지옥을 가야 되는데 들리면커녕 어떻게 끊어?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너희가 말씀을 들어서 알잖아. 왜 모른 척해? 네 조상으로부터 유전한 망령된 행실이었어요. 아주 폭삭망해. 아주 저주를 받아 유황불로. 그 행실에서 예수님이 구속해버렸어. 다른 거 가지고 안 돼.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이 아니야. 돈으로 된 것도 아니고 미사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이 되는 것도 아무것도 안 돼. 오직 흠도 없고 점도 없어. 온전하고 완전한 깨끗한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 피로 한 것이니라.
잠언 이십이 장 구 절에도 나옵니다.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받는데. 선한 눈을 어떻게 갖느냐? 생각이 선하면 돼요. 생각은 또 어떻게 하냐? 마음에 많은 것이 나쁜 거 좋은 거 인풋된, 입력된 데서 내가 선한 생각을 끌어올려서 내 언행심사로 표출을 하면은 그러면 그것이 선한 눈이 저절로 되는 거예요. 아멘. 에스겔서 삼십팔 장 십사 절에 인자야 에스겔아 너는 또 예언하라. 평안히 거하는 날. 아, 삼천 명밖에 안 된대. 뭘 그래. 뭐 삼천 명? 이만 삼천 명인데 <laughs> 뭘 평안해. 풀어줄 때가 가장 위험하다는데 사람들이 또 조금씩 괜찮아. 뭘 괜찮아. 여기 자료가 수두룩해. 안 괜찮아. 어, 이제 앞으로 평안히 거하는 날에 왜 말씀 듣고 왜 알지를 못해? 이게 뭐냐면 왜 못 알아들어? 왜 못 알아들어? 머릿속아 이 얘기예요. 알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들림 유튜브를 통해서 별소리를 다 하는데 그래도 못 알아듣겠냐? 장난치는 거냐? 지금 이 얘기예요. 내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에스겔아 기록해서 남기래. 에스겔서 좀 남겼잖아요. 제가 연구한 겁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에스겔서 십팔 장 십칠 절부터 삼십 절 보니까 손을 금하여 가난한 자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변이나 이식을 취하지 아니하며. 너 너무 내꺼 내꺼 그러지 마. 하나님 법을 지켜서 나눠. 내 율례를 행해라. 이 사람은 그 애비가 죄악을 죽을 죄를 강도를 했더라도 넌 안 죽어 넌 살아. 정령 살겠고. 시작. 너는 진짜 살려줄게 이거야. 네 애비는 아무리 나쁜 놈이자 끊어졌어. 네가 하는 거고 규례를 지키면서 하는 거 보니까 너 참 아름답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고 하나 달라고 할 때 둘을 주고 겉옷 달라고 해서 속옷까지 주는 거나 됐어. 내가 널 하지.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거 혹시 아십니까? 그 아비가 심히 포악해서 동족을 막 약탈하고 민간에게 선하지 못한 것을 행하고 그러면 그는 그 죄악 때문에 죽어. 그러나 네가 하나님의 법대로 한다면 십구 절에 아들이 어찌 아비의 죄를 담당치 아니하겠냐 하는도다. 아, 우리 아비가 그래서 나도 그 죄를 담당할 거야. 아니야. 아들이 법과 의를 행하면 하나님의 모든 율례를 지켜 행했으면 너는 정령 살아. 범죄하는 영혼은 죽는다. 아들은 아비의 죄악을 담당치 아니한다. 너는 죄짓지 마. 아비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치 아니한다. 의인의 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네가 그래도 악해? 그럼 돌아가. 네 아버지가 잘못했더라도 넌 그러지 말어.
아비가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아비가 잘, 잘했다고 하더라도 네가 잘못하면 너는 또 아비와 상관없이 너는 네가 죄를 져야 돼. 죄를 받아야 돼. 네가 보응을 받아야 돼. 이 얘기예요. 이십일 절에 악인이 만일 그 행한 죄에서 돌이켜 떠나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법과 의롭게 행하면 정녕 너는 안 죽는단다. 영원히 살단다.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신대. 그저 네가 행한 잘한 것만 하나님이 기억하시겠대야. 이십삼 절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내가 너네 죽어서 죽어 자빠져고 지옥 가는 걸 내가 재밌어 하냐? 어떤 엄마 아버지가 자식 죽어서 자빠지는 걸 재밌어 해. 여태까지 여태까지 죄로 죄로 그냥 썩어 문드러졌더라도 지금 돌이켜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면 산다면 영원히 산다면 아버지가 기뻐하지 않겠냐? 얘들아, 내가 엎드려 절받겠다. 만일 의인이 돌이켜서 의에서 떠나서 범죄하고 악인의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너 살겠냐 너? 어제까지 의롭게 하다가 지금 악인을 보고 하다 보니까 나도 이제 손해만 막심해. 나도 몰라 뭐 괜히 목사님 말마다 요따구로 굴래 너? <laughs> 그럼, 그럼 너 살겠냐? 너도 죽어잉? 의로운 일은 하나도 하나님 기억 안 해 이제. 범한 허물과 지은 죄에서 넌 죽어. 만일 의인이 의를 떠나서 죄악을 행하고 죽어? 그럼 네가 잘못해 죽는 거지 하나님 뭐 잘못했어? 왜 하나님 앞에 대들어? 이 말씀하는 거예요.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서 만약에 법과를 다시 하고 잘못했어요 하나님 나 정말 정신 차릴 거야. 그럼 네 영혼 나팔 불 때 올라가 올라가. 스스로 헤아리고 행한 후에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서 떠났으니 너는 정녕 살고 너 안 죽어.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인데 이스라엘 족속이 뭐죠? 믿는 자들은 주의 길이 공평치 않다. 하, 내가 뭐 어떤 말 했는데 하나님 나한테 이럴 수도 있어? 이스라엘 족속아 믿는다고 하는 선택된 신부감들아. 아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공평치 않아? 네가 공평하지 않잖아. 이십구 절 해석됩니까? 벌써 글씨가 착착착하죠? 여호와가 말씀하시는데 믿는 자들, 이 족속들아, 예수쟁이들아, 교회 그냥 수만 명 수십만 명 그냥 어마어마한 교회를 수천억짜리 짓고 있다고 하더라도 네가 믿음이 입으로 했는데 행했어? 신부감 되는 말씀으로 요대로 했어? 내가 언젠간 바로 그날 국문할 거야. 빨리 회개하라. 죄에서 떠나라. 그러면 죄악이 너를 패망케 아니하리라. 삼십 절. 아멘. 삼십일 절 너희는 범한 모든 죄악을 버려. 이제 하나님 앞에서 그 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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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는 건 안 하고 하지 말라 했던 그 죄와 악, 죄는 불신앙이고 악은 불순종이에요. 버리고 네 마음, 네 영혼, 네 혼, 육을 새롭게 해. 변하여 새 사람들이라는 것은 뭐냐면 빨리 주의 보혈로 씻어. 어찌하여 죽고자 환장을 하냐? 이거 그 뜻이에요. 너무 이 번역이 편하다 그러나 뭐 이게 그래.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죽는 자의 죽는 것은 내가 기뻐하지 아니해. 너희 죽는 걸 왜 내가 기뻐하겠냐? 아버지가 만들어놓고 나누고 아 죽어라 죽 일어나. 네가 죽을 길로 죽을 짓을 다하고 죽을 힘을 다해서 죽을 길로 네가 갔지. 언제 아버지가 가라 그랬어. 아버지가 가지 말라고 그랬지. 누굴 통해서? 종들을 통해서 목에 피가 나도록 부르셨지. 너희는 스스로 돌이켜야지 시간이 없어. 그러면 산단다. 에스겔 선지자야 이 장 삼 절 칠 절에 에스겔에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곧 패역한 백성 믿는다고 하지만 저 가짜들 말이야. 그냥 말씀 하나도 없이 준비하지 않는 자들에게 그는 나를 배반하는 자들이 있는다. 내가 에스겔 선지자야 이 마지막 때를 전하는 종들아 내가 많은 예수 믿는다는 잘난 척하는 그들에게 지금 너희를 보냈어. 그들과 저와 여러분과 혹이 또 조상의 망령된 열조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오늘까지 왔단다. 그래도 잘났다고 저런단다. 에스겔아. 에스겔 같은 일을 하는 예레미야 같은 일을 하는 또 종들아. 사 절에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강팍해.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같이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같이 사도 바울같이 사람 눈치 보지 아니하며 이 마지막 때 하나님 소원이 우리 건져주는 것이에요. 와 이제 신랑 보낼 테니까 아빠한테 와. 이거 했더니 싫다. 나 자빠져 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널 보내. 그 패역한 자들, 그 교만한 자들, 지잘났다고 하는 자들, 결국은 지옥불에 떠들 자들한테 가서 말해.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오 절. 그들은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패역해서 안 들어. 안 들어서 결국은 지옥 가는데 너는 에스겔아, 너는 문 목사야, 너는 뭐 최 목사야, 너는 김 목사야, 이 목사야, 뭐 패역한 족속이라 안 듣는데 듣든지 안 듣든지는 걔네들이 죽는 거고 네가 할 일은 네 사명은 참고 견디면서 끝까지 가면은 알곡이 있어. 적은 무리가 올라가면은 땡 하면 끝이야. 지금 설교하다가 보면 어머나 하는데 끝날 수도 있고 자다가 끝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패역한 백성이 네 자손 대대로 내려갈 것이고 네 유전 꼭대기서부터 지금 나한테 범죄해서 오늘날까지 온 거야.
에스겔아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가시같이 찔르고 찔레꽃같이 그냥 그냥 찔르고 별 모략을 다 당하고 억울하고 분하고 원탁하고 치밀어 올라도 전갈같이 너한테 쏘는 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마. 그들에 대해서 아, 전 왜 그런데 아, 무서워 그러지 마. <laughs> 육 절이 그 얘기예요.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 막 걱정 말이야, 막 소화 안 되고 막 이게 뒤집어 엎고 그러지 뭐. 그 얼굴이 말이야, 이상한 얼굴이 말이야. 그래도 그거 무서워할 거 없어. 그 귀신 들린 자다 또. 어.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 다음 읽어봐. 시작. 그가 듣든지 안 듣든지 능청을 부리든지 너는 마지막 때를 전하는 너희 목사는, 정직한 목사들은, 성경대로 전하는 목사들은 하나님의 말이라고 고하라. 에스겔 삼 장 삼 절에도 에스겔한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두루마리가 뭐예요? 성경 지금 주신 말씀을 막 적은 거예요. 적은 걸 네 뱃속에다 넣으래. 그 다음에 어디다 채우라고요? 창자에다 넣으래. 이리 빼갖고 이리 나가서 기억이 안 나죠. 그렇죠? 창자에 넣으려면 어떠란 얘기야. 진짜 먹으란 얘기죠. 우리 그런 얘기하죠. 아유, 이제 창자 좀 채워졌네. 이런 좀 상스럽긴 하죠. 그렇게 말하죠. 왜냐면 너무 배가 고팠다가 막 이제 정신들에 아, 창자 채워졌네. 이렇듯이 말씀을 그렇게 하래. 배고파 쩔쩔한데 아유, 창자 좀 채워졌네. 이렇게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에스겔이 아멘 하고 먹으니까 내 입에서 달기가 뭐 같더라? 아멘. 음, 다 제게 하는 얘기예요. 에스겔서 칠 장 십 절입니다. 볼지어다 그날이 무슨 날? 재림하시는 날 임박하도다. 사람들이 이렇게 패역하고 별 말씀을 다 가지고 빌고 빌 정도로 해서 붙잡고 늘어지면서 우리 올라가자, 준비하자, 깨어라, 아껴라, 너 이러면 안 된다, 너 어쩌면 이러냐, 하루 종일 여기가 그냥 음, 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날이 무슨 날? 나팔 소리 들리는 날. 임박하도다. 언제? 가라지들이 심할 때, 패역할 때, 그렇게 주가 피를 흘려주고 매를 맞고 징계를 받으시고 그렇게 말씀을 그냥 곡식에다 쏟아부어도 안 들을 때, 함부로 하고 아끼지 않고 자고 정신없고 나자빠져 이럴 때, 그럴 때 볼지어다 그날이 정한 재앙이 이른다. 그때는 후드려치는 칼, 기근, 온역이 꽃피며 그들의 교만이 싹이 났다.
숨어 있는 게 이제 아니고 아주 대놓고 이제 교만을 해서 그런다는 것이죠. 에스겔 십삼 장 십 절에도 이렇게 치는 것은 내 백성을 유혹해서 평강에도 평강이 있어요. 여러분 괜찮아요. 이제 삼천 명밖에. 그래요? 어저께 이만 몇천 명인데 왜 거짓말해요? 하나님의 종들은 거짓말하면 안 돼요. 그러면 성경에서 그러면 그렇다고 그러세요. 어, 그래서 손님 다 나가게요. 아, 나가면 어때요? 주님만 계시면 되지. 어떻게든지 다 건져줘요. 담을 쌓을 때 그들이 회칠한다. 담 쌓는데 와, 담 많이 쌓네. 괜찮네. 저기 멋지다. 그런데 그 속에 보니까 지푸라기래. 회만 슬쩍 칠했대. 아멘. 그러니까 속지 좀 마시오. 누가 너를 속이더냐. 갈라디아 사람들아, 어떤 미혹의 영이, 어떤 귀신이, 어떤 악한 영이 너를 쏙살거리더냐. 어떤 유전이. 속지 좀 마, 내 자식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육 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속지 말라. 계시록 십육 장 십일 절에 아픈 것과 종기로 표를 받으니, 지금 중국에서요 음성 도장을 오른손에 찍어줍니다. 음, 그랬더니 막 이, 개나 고양이한테 찍는 거지 사람한테 찍는 거냐? 이 데모하고 나서 그래서 그럼 당분간 안 찍겠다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이 다 보여주고 들려주고 너네 다 찍어야 돼 이야기예요. 사람 몸에 지금 도장 찍고 있어요. 원래도 찍었지만 요즘에 찍는 건 아주 쿵칙합니다 보니까. 그런데 나중에 표를 받고 종기가 나와서 툭툭 붉어지면서 원숭이 두창같이 그렇게 되는데도 그 때문에 종기가 나고 막 아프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을 훼방하는데 회개하지 않고 삿대질을 한다는 뜻이에요. 내가 말 잘못했다고. <laughs> 누군가 악하게 악하게 패역하다가 뜯어먹는다 그랬어요. 마지막 재림 때 부으시는 은사가 있는데 기도 많이 채우십시오. 꿈으로 내 모습을 보이시고 예언하는 저런 장로님이 계시고 남의 기도까지 남의 죄까지 체휼하면서 이제 화액을 앞두고 모든 것을 앞두고 건짐을 받는데 꿈과 예언과 환상의 은사가 기도 많이 하고 들림 말씀을 붙잡고 들림 준비하는 신부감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